영웅시대의 하루를 여는 아침편지. 나이 들어서 잘 사는 사람들의 공통점 열 가지. 사랑하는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행복한 아침이 밝았습니다. 인생을 오래 살다 보면 깨닫게 되는 게 있습니다. 젊을 땐 잘 사는 게 돈 많고 명예 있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이라고만 믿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진짜 잘 사는 삶은 내 마음이 평안하고 주변과 조화롭게 살며 나답게 살아가는 것임을 절감하게 되죠. 오늘은 나이 들어서 잘 사는 사람들의 공통점 열 가지라는 이야기로 편지를 보냅니다. 과연 나는 몇 가지에 해당될까? 편하게 하나하나 마음속으로 체크해 보세요. 첫 번째, 과거에 연연하지 않고 매 순간을 즐기며 긍정적으로 살아갑니다. 지나간 일에 얽매이지 않고 오늘이라는 선물에 집중하는 사람, 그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지혜자입니다. 후회와 미련은 그저 삶의 짐일 뿐, 웃으면서 현재를 살아가는 태도가 가장 멋지고 건강한 삶의 방식이 아닐까요? 두 번째, 아주 작은 것에도 감사하고 감동할 줄 압니다. 따뜻한 햇살, 커피 한 잔, 친구의 안부전화 한 통, 영화나 드라마 한 편, 함께하는 한 끼의 식사, 이런 소소한 일상에 감사하고 감동할 줄 아는 사람의 마음은 언제나 부유하고 따뜻합니다. 세 번째, 남의 성공을 부러워하지 않고 절대로 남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은 각자의 속도로 살아갑니다. 남과 나를 비교하기 시작하면 나의 고유한 빛은 흐려집니다. 내 삶의 무늬는 나만의 것. 남을 축복하고 내 길을 묵묵히 가는 것이야말로 진짜 품위 있는 어른의 모습이겠죠. 네 번째, 모든 사람에게 좋은 인상을 주거나 사랑받으려 하지 않고 내면의 평화를 중시합니다. 누구에게나 좋은 사람일 수는 없습니다. 누구에게나 이해받으려 애쓰는 건 결국 나를 잃는 일이죠. 오히려 나를 좋아해주는 소중한 사람들과 진심을 나누며 조용한 평안을 누리는 것이 진짜 행복입니다.
다섯 번째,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며 스스로를 돌보는 습관이 있습니다. 산책을 하거나 독서, 음악 감상, 손글씨 쓰기, 누구의 시선도 없이 나와 온전히 함께하는 시간은 마음을 정화시키고 삶에 힘을 줍니다. 나이 들어 가장 중요한 친구는 내 자신이니까요. 여섯 번째, 무조건 베풀지 않고 정확히 주고받을 줄 압니다. 좋은 관계는 일방적인 희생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이 건강하게 오가는 주고받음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상대가 받아들일 수 있는 만큼만 내어줍니다. 일곱 번째, 용서할 줄 알고 감정을 쌓아두지 않습니다. 마음속에 쌓인 감정은 곰고 썩어 결국 자신을 해치고야 맙니다. 용서란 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해방시키는 일입니다. 가벼운 마음이야말로 오래도록 건강하고 평온한 삶의 비결이니까요. 여덟 번째, 자신을 믿고 사랑하며 자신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진짜 자신감 있는 사람은 조용합니다. 티내지 않고 당당한 사람은 그 존재만으로도 타인에게 편안함을 줍니다. 나를 사랑하는 힘이 바로 그 사람의 품격입니다. 아홉 번째, 불필요한 말은 줄이고 꼭 필요한 말을 부드럽고 짧게 전합니다. 말이 많다고 마음이 전해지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조용하고 짧은 말 한마디가 더 깊은 울림을 주기도 하죠. 말은 짧되 마음은 깊게. 그게 진짜 어른의 언어입니다. 마지막 열 번째, 무언가를 해주고 나서 보상받으려 하지 않습니다. 사랑과 선행은 조건 없이 흘러야 아름답습니다. 무언가를 주고받은 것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 서운한 게 인지상정이지만 바라지 않는 마음이 결국 나를 평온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런 사랑은 반드시 다른 방식으로 돌아오더라고요.
사랑하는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우리는 아직도 살아있고 여전히 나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우리 인생에서 가장 젊은 순간입니다. 하나하나 공감하며 그래, 나도 저런 사람이 되고 싶다는 마음이 드셨다면 우리는 이미 더 나은 내일로 향하는 중입니다. 자, 오늘도 따뜻한 미소와 작은 긍정 하나 품고 멋진 하루를 걸어가 보세요. 언제나 건강하게 행복하게 오늘도 건행입니다.